아! 왔어요. 아!
아니, 끝나고 뭐 일 있어?
어때?
언니 끝나고 바빠요?
왜요?
밥을 먹어야 될 것 같잖아, 이거 너무.
아! 나 너무 매워, 지금. 진짜 미칠 것 같아.
난 괜찮아. 응, 괜찮아.
와. 진짜?
응.
와, 진짜요, 언니?
매운 거 잘 먹는다.
어. 괜찮아.
진심이에요?
응.
와, 언니!
<laughs> 왜?
와. 아, 나 너무 소름 끼쳐.
역시 연륜.
다 먹었어.
나 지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닭살도 왔어. 너무 매워서. 아!
근데 약간 여기가 아프네.
에리어, 나 설사야, 무조건.
위 이런 쪽 안 돼.
약간 어제 근데 의자 한 번 이랬는데 약간 방구 나오려고 그랬어. <laughs> 지금 여기서 놀랬어, 지금. 이제.
죄송한데 틱톡 좀 주시면 안 돼요? 와!
아, 맞아. 우선 단 거 좀 혹시.
와! 나 못 먹어.
여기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 국물 한번 먹게 할래?
아, 나 못 먹어. 아!